여러분, 제가 이제 한동안 사역 때문에 바쁘다 바쁘다라는 핑계로 어, 운동을 저 멀리 제쳐두다가 이제 운동을 시작했습니다. 어, 운동을 하는데 이 운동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이 빨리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. 정확한 자세를 가지고서 할 때 정말 백 퍼센트 아니 백이십 퍼센트 이상의 운동 효과가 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, 우사인 볼트가 엄청 빠르다고, 속도가 빠르다고 여기 땅 하는데 반대 방향으로, 결승선 반대 방향으로 뛴다면 어떨까요? 속도보다는 여러분 중요한 것은 방향입니다. 우리 그리스도인의 모습 가운데서도 참 속도에 연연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. 즉, 다른 사람들이 바라보는 나의 모습, 혹은 삼사십 년 다녔음에도 불구하고 복음이 뭐야? 라고 물어봤을 때 그 복음에 대한 대답을 잘 못하는 사람들도 많고, 전도 한번 해보지 않았던 사람들도 많고, 하나님의 말씀을 처음부터 끝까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완주해보지 못한 사람도 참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. 우리의 신앙생활의 모습 가운데서 교회를 출석한 연수가 중요한 게 아니더라고요. 하나님을 바르게 믿는 게 필요하더라고요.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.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, 우리 참 많이 하죠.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. 아멘. 어떻다고 얘기하고 있습니까? 주여 주여, 다른 사람들이 바라봤을 때 야, 참 신앙 좋아, 신앙 좋아, 이 사람 참 믿음 좋아 라고 인정은 받을 수 있겠습니다. 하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 하나님의 눈으로 바라봤을 때는 주여 주여 하는 자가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다. 그렇다면 누가 들어가요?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. 즉 하나님의 말씀을, 말씀을 읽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야지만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속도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. 방향이 중요합니다. 올바른 방향으로 믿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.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전보로 다니고 우상숭배하고 하나님은 저기 어디 처박아 두고 급할 때만, 어려울 때만, 눈물 날 때만, 슬플 때만, 우울할 때만 하나님 찾는 모습이 너무나 많다라는 것입니다. 그런데 여러분, 오늘 말씀과 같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그리스도인, 올바른 방향대로 향하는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오늘 하루도 바른 방향으로, 바른 자세로 나아가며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길 바랍니다. 오늘도 행복하세요.